皆さんこんばんは 케이짱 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짱입니다. 매주 금요일 밤 12시 아프리카TV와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여러분들이 생방송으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야기는요, 두 번째 이야기죠. 저번 영상을 꼭 보시고 오셔야 합니다. 자, 그 영상에 관련된 오늘 컨텐츠인데요. 바로 오늘은 심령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어떤 범죄 사건에서 이어진 심령 이야기. 궁금하신가요? 자, 그렇다면 지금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 저를 좋아하는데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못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도 꼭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기묘한 이야기 속으로 초대합니다. 자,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 영상을 미처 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부터 잠깐 짤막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녀의 이름은 제가 K라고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그녀의 본명은요, 케이코 씨입니다. 그래서 이 케이코 씨가 사실은 그 온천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었대요. 뭐 온천 여행뿐만 아니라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자, 그녀가 이 여행을 떠난 날은 사실은 그녀의 친동생과 엄마와 함께 여행을 떠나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아빠가 이제 그 전철역까지 따님을 바래다 주셨고, 딸은 그 지하철을 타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그런데 원래 일본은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떤 료칸이라고 그러죠. 머무는. 자, 료칸 같은 데 가기 전에 그 역에서 너무 멀면 그 자체 내에서 운영하는 마이크로버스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승합차인데요. 근데 그 승합차를 타고 이제 가려고 했던 사람들이 모이는 어떤 그 연락소가, 대기소가 있었습니다. 자, 이 대기소에서 기다리는데 갑자기 그녀가 혼자 걸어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자, 하지만 여러분 모든 온천이나 약간 그런 좀 힐링 여행 그러겠지만 그것도 약간 산속 안쪽에 있었고 걸어가려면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는 온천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뭘 걸어가요? 산길인데 위험한데 그냥 마이크로버스 타고 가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그날 그녀가 신고 있었던 신발은 더군다나 또 하이힐이었죠. 그래서 아, 그래요? 그래서 그녀가 운동화를 구입까지 합니다. 진짜 걸어갈 심산이었던 거죠. 그런데 다행히도 그 몇 분 뒤에 마이크로버스가 도착을 합니다. 사실 그날 당일날 조금 이 마이크로버스가 좀 늦게 오긴 했대요. 자, 그래가지고 이 마이크로버스를 타고 결국에는 료칸까지 안전하게 그녀가 도착을 합니다. 그녀는 저쪽 안쪽에 있었던 그 료칸 안쪽에 숙소도 굉장히 안쪽에 있었던 28호실에 묵었었다고 해요. 자, 그리고 그 다음날 그녀가 마지막으로 모습을 보인 건 아침에 이제 료칸에다가 자, 자기 같이 오기로 했던 엄마와 동생의 음식을 캔슬하는 약속, 캔슬하는 그 예약제를 취소하려고 갔었고, 그리고 거의 뭐 밥만 먹고 대부분 그녀는 이제 그 온천을 갔다가 대부분 방 안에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이었던 아침 10시경, 8시경 그 정도에, 8시, 10시경 정도에 그 료칸 안에 있는 물레방아가 있었어요. 근데 그 물레방아 앞에 사진을 찍기 위해서 어떤 사람한테 거기 아르바이트 하고 있었던 남학생에게 사진 좀 찍어주겠어요? 라고 해서 사진을 찍습니다. 그래서 두 장을 사진을 찍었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 그녀는 이 료칸에 체크아웃을 하고 벗어납니다. 자, 그런데 그녀는요, 또 마이크로버스에 승합하지 않고 그냥 또 걸어가지고 가겠다며, 그 산길 속을. 그래서 그녀가 운동화를 신고 있었는데, 이제 그녀가 나가고 있었어. 그리고 막 산길을 걸어가고 있었겠지? 자, 그러다가 같은 숙소에 묵고 있었던 자녀들과 함께 이제 그 숙소에 묵고 있었던 분이 운전을 하고 가다가 어떤 여자가 치마를 입고 산길을 혼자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는 걸 본 거예요. 그럼 어떻게? 아, 저기요. 아우, 이 산길 위험한데 여자 혼자 어떻게 걸어가요? 타세요. 어디까지 가세요? 제가 역까지 바래다 드릴게요. 라면서. 근데 이 케이코 씨는, 아, 아니요, 괜찮아요. 저 걸어갈게요. 라고 하면서 그녀의 거절을, 아, 그녀의 이제 설득을 이제 거절을 해요. 같이 가자고 했는데 그녀가 거절을 합니다. 그래서, 네, 그래요. 근데 뭐 처음 본 사람이고 또 뭐 너무, 너무 막 또 이렇게 무리해서 같이 가자 그러면 약간 조금 그러니까, 아, 네, 조심히 가세요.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헤어지게 됩니다. 그게 그녀를 본 마지막 목격담이었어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산길을 걸어가다가 갑자기 그녀가 실종이 됐고 집에 돌아가지 않습니다. 아버지는 걱정이 됐죠. 이상하다. 오늘 집에 돌아온 날인데 왜 딸이 돌아오지 않지? 뭐다 이상하다고 생각한 아버지가 시간이 좀 너무너무 지체가 되자 결국 경찰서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경찰서에 신고를 하고 나서 아버지가 열 몇 명 정도 해가지고 지인들을 묶어서 수색대를 만들어요. 그래서 그 근처 온천 근처까지 가가지고 그 온천의 숲속이나 뭐 그런 어떤 대지들을 막 이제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어떤 오두막을 발견합니다. 자, 이게 실제 그녀가 발견되었던 오두막인데요. 자, 이 오두막을 어떻게 발견하느냐? 참, 또 친아빠가 발견한 건데, 이 아빠가 막 길을 지나가다가 갑자기 이 오두막에 파리떼가 너무 많은 거야. 그래가지고, 저 뭐지? 근데 그 촉감이라는 게 있잖아. 약간 뭔가 이상해. 그래서 가봅니다. 그 문을 열고 딱 들어가는데 피가 낭자하고 자신의 딸이 하늘을 본 채로 사망해 있었던 겁니다. 죽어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딸의 모습을 보아하니 스커트가 올라가 있었고 속옷이 엉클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자, 처음 자신의 딸의 시신을 발견한 아버지가 경찰을 불러요. 그래서 경찰 수색대가 시작되고 이 모든 사건이 진행되면서 조사가 시작되면서 참여된 사람만 거의 한 8,000명 정도 돼요. 뭐 수사원은 뭐 2,000명 정도였고 수사를 이제 한 사람이 뭐 6,000명 정도였다 해가지고 대략 몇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 사건의 조사를 위해서 여기저기 수색하고 막 료칸에 머물렀던 사람이 근처에 댐 사업이 있었는데 댐 뭐 사업을 땀에서 일했던 그 인부들부터 시작해가지고 혹시 그 근처에 몇 월 며칠부터 며칠까지 간 사람들의 인적 조사와 그런 것들을 막 하면서 몇천 명이 되는 사람들이 이제 이 사건에 동원이 되죠. 하지만 공소시효가 끝났고 아무도 그녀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 근처에 어떤 강이 있었다고 했죠. 연못이 있었는데 그쪽에서 낚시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 자, 그녀의 사진이 있었어요. 그녀가 마지막으로 찍은 것으로 보이는 사진. 근데 그게 어디서 발견되었냐? 처음에 그녀를 발견한 이 오두막에서의 그녀의 소지품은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수색을 조금 더 진행하다 보니까 어떤 합판에 숨겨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합판을 딱 들춰내니까 그녀의 소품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녀의 소품 중에는 뭐 가방도 있었고 뭐도 있었고 뭐도 있었고 있었는데 그 중에 카메라가 발견돼요. 그래서 카메라가 발견돼서 이제 그 필름을 현상해 보니까 5장의 사진이 찍혀 있었는데요. 2장의 사진은 그 뭐 물레방아 그 료칸 안에 있는 물레방아에서 찍은 사진으로 밝혀졌고 2장은 거기 어떤 폭포에서 발견된 게 있는데 그 사진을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이 사진이 바로 그 료칸에서 조금 더 내려간 곳에 위치하고 있었던 어떤 폭포수, 유명한 좀 그 동네에 있는 폭포수였어요. 그래서 여기에 사진 2장을 찍은 게 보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누가 봐도 이거는 셀카가 아니죠. 그래가지고 이거 분명 누군가가 찍어줬을 텐데 이 찍어준 사람이 어디 있을까? 왜 나타나지 않을까? 라고 해가지고 막 이 사진을 찍은 사람들을 막 찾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러던 어느 날 경찰서에서 제가 이 사진을 찍어준 사람입니다 라고 해요. 자, 이 사진 말고도 그녀가 마지막으로 찍힌 것 같은 사진, 바로 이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제가 찍었습니다 라고 한 사람이 경찰서에 전화가 옵니다. 와, 경찰은 정말 큰 어떤 정보를 얻어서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구시죠? 그랬더니 자기는 어디 어디에 사는 이신호 누구누구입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은 친구랑 같이 그 근처에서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어떤 여성이 와가지고 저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 저는 사진 좀 잘 못 찍는데 라고 했더니 그 여성분께서 셔터만 누르면 되는데요 뭐 라고 하셔가지고 사진을 제가 찍어드렸어요. 그래서 그 경찰들이 아, 그러면 다음날 혹시 경찰서에 오셔가지고 조금 더 자세한 진술이 가능하시겠습니까? 라고 했더니 이 남자가 아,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한 겁니다. 그때 그 당시 남자가 22인가 라고 제가 말을 했어요. 22인가 23이라고 했어요. 자, 그래가지고 그 남자를 기다렸죠. 하지만 그 다음날 그 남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그 남자가 너무너무 수상해서 그 남자가 알려줬던 이름과 나이 그리고 직업 다 알아봤지만 그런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자, 존재하지도 않는 남자가 전화해서 이 사진을 자기가 찍어줬다라고 말을 한 거죠. 자, 이 사건은 더욱 미궁으로 들어갔습니다. 언론에서도 이 사건을 통해가지고 오컬트식으로 만든 어떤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이 사건에 대해서 알려주면서 여기에서 그녀의 원혼이 떠돌고 있다. 약간 이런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실제로 거기서 이제 카메라맨 분들이 사진을 찍는 모습이 나와요. 제가 잠깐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카메라맨 분들이 막 사진을 이렇게 찍거든요. 네, 이렇게 막 사진을 찍고 계세요. 이 촬영팀이. 혹시 모르니까 여기저기서 막 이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바로 찍은 현상 사진들을 이렇게 폴라로이드 확인하는데 뭔가 이상한 사진이 찍혀요. 이 사진이 뭐냐면 바로 이런 사진이 찍힌 거예요. 이게 폴라로이드로 찍은 사진인데요. 자, 이게 보면 여러분 제가 조금 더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어떻게 뭐 주작이나 이런 영상들을 뭐 만들 수가 없는 거잖아. 왜냐면 이거 폴라로이드니까 찍자마자 바로 나오는 사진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 사진을 보면 아, 뭔가 빛이 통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빛에 반사돼서 그런 걸 수도 있잖아요. 라고 하는데 여러분, 그런데 바로 이 장소가 그녀가 사망한 장소입니다. 그녀가 사망한 장소에 이런 연두색 빛깔로 이렇게 어떤 빛이 찍혀요. 그녀가 사망한 장소에서 말이죠. 그래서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이게 어떤 사진이냐, 진짜 사람들이 말하는 이게 원혼에 대한 것이냐, 정말 그녀의 영혼이 이곳을 떠돌고 있는 걸까라는 이런 사람들의 말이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프로그램에서 영매사분들 있죠. 아니면 뭔가 이런 영을 좀 잘 느끼는 분들, 그런 분들 네 분인가 세 분을, 앞에 분은 한 분과는 좀 제가 조사한 영상이 없었어요. 그래서 세 분을 모셔가지고 이 영상에 관련된 것들을 이 장소에 데리고 가는 거야.
이 장소에 데려가. 그 사건이 있었던 장소를. 근데 그 당시에 이 프로그램을 촬영할 때는 오두막이 다 허물어져가지고 오두막이 없는 상태였어요. 그리고 이곳에서 뭔가 살인사건이 있었다, 어떤 사건이 있었다라는 정보를 주지 않고 그저 그냥 그 영매사, 약간 좀 아니면 좀 그런 음기를 잘 느끼는, 연기를 잘 느끼는 그런 분들을 모셔가지고 느낀 어떤 걸 느끼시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였어요. 이거에 대해서 일체 말하지 않고 이 사건에 대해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연기를 좀 잘 느끼시는 분과 실제 진짜 영매사분의 영상을 조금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이제 번역은 다 해서 왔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영매사분들이 이 장소를 갔을 때, 이 범행 현장을 갔을 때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실게요. 자, 이곳이 바로 실제 사건이 있었던, 당시에 있었던 오두막이고요. 이거는 바로 그때 당시의 사건 현장입니다. 보시면 여성분이 이렇게 누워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그래서 약간 이 사건의 장소에 가서 약간 이런 연기를 잘 느끼는 분이 가신 거예요. 근데 이분 전에도 어떤 분이 여기 가가지고 어떤 증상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 영상은 이 앞부분에 잘려 있어서 제가 가지고 오지 못했고 이 뒷부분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이걸 이렇게 옆에 놓고 조금 제가 영상을 좀 더 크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泉さんは強く反応を示し始める。
자, 저 옆에 있는 남성분은 아마 이 프로그램의 어떤 뭐 MC, 아나운서, 리포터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 이 옆에 있는 여성분은요, 변호사분이세요. 변호사분이세요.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분은 이런 좀 걸 잘 느끼는 그런 분이신 것 같고, 다른 일본 방송 프로그램에 나올 정도로 그거를 실제로 맞출 정도로 그런 연기를 잘 느끼는 분이라서 일본에서 꽤나 유명하신 분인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설명은 그래요. 계속해서 보실게요.
泉さんは強く反応を示し始める。
女の人ですね、これ。女の人。そうですね、若い髪の毛が長いような気がする。
갑자기 막 울기 시작해요.
さっきナミさんとここで。
何度も何度も。
자, 이 변호사분이 何度も라고 물어봐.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몇 번이나 몇 번이나 이렇게 한 거야. 자, 실제로 그녀의 전신에 20군데 이상의 칼이 난자돼서 죽어 있었거든요. 특히 심장 같은 경우에는 갈비뼈 3대가 부러질 정도로 깊이 8cm, 폭 5cm 정도의 칼집이 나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갑자기 여기를 막 치면서 울고 있죠. 그래서 변호사분이 何度も 몇 번이나 몇 번이나 이렇게 물어보고 계시는 거예요.
激しく胸をつく泉さん。まさに被害のあった状況と同じだ。
女の人じゃないですか。殺されて。殺されたの。ね。刺されて。
刺され。
刺されたの、胸。で、ここの場所が多分寒かったんじゃないかと思うの。すごく寒いまま放置されたんだと思うんだけど。
いよいよ泉さんは犯行現場へと向かう。
ここかな。
どこですか？
この辺りかな。
ズバリ犯行現場を示す泉さん。一体何を感じているのか。
この辺で殺されたんじゃない？
사전에 정보를 아무것도 모르시는 거예요.
じゃあ、あっ ちで、
いや、あっちかな、こっちかな。とにかくね、水がそばにあって、
うん。うん。
はあ、この辺りだと思う。うん。
さっきのあそこのところで激しく、もう泉さんがちょっとこう、寒いと言った場所と、それからまあ、ここまで15メーターぐらいこっち来たこの場所と、どっちがこう、強く感じた？
うん。うん。あ、うん。こっちの方が感じる。この辺りじゃない。
ここですか。
驚くべき結果だ。
具体的に言って、
泉さんは正確に犯行のあった地点を示した。
26、7かな。
6、7。
실제로 그녀의 나이는 24살이었어요. 자, 그리고 채팅창에서 진짜 아무 정보도 모르는 거예요. 아무 정보도 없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분이 아까 그러셨죠. 아, 치카 쿠키치카 모르겠는데 일단은 물이 있었고요. 그리고 되게 추운 곳에서 혼자 방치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하시고 여기를 계속 찌르시죠. 아무 정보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니시카와라는 분이 이분도 약간 그런 잘 그런 걸 느끼시는 분, 이분도 약간 다른 뭐 일본 언론 프로그램에 나오셨던 분이에요. 난 너무 소름 돋았던 게 그 약간 이즈미상이라는 방금 전에 분이 걷다가 갑자기 여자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女の人ですね.女の人でしょ 뭐라 그랬나? 그 여자죠. 여자예요. 젊은 여자. 머리가 길고. 근데 머리가 길죠.
계속해서 보실게요. 니시카와상이라는 분입니다.
再び意外なことが起こった。被験者のナミさんと泉さんが反応を起こした最初の地点で、西川さんも足を止めた。
똑같은 곳에서 바로 멈추신 거세요.
足が進まないの？
進まないんですよ。抑えられてるというよりも、ぴったり地べたにくっついてますね。
行きたくないという。<laughs> じゃあちょっと動かしましょうか。そんなですか？
多分、ええ。
吸い付けられちゃってるような感じね。
そうですね。
あら。
心臓の鼓動はすごいですよ。
心臓の鼓動。
ええ。
そして泉さんらが激しく反応した第二地点で、西川さんはまたも強い動機を訴える。
どんな感じです？
心臓は波打つんですけどね。
心臓がドキドキしてる。
心臓か。波打つんですけどね。
うん。別にない。
心臓ですね。
心臓。
とにかく今心臓ですね。
うん。
心臓の高鳴りが激しいっていうか。
向こうの場所よりもこっちの方が心臓の高鳴りが激しい。
今の方が激しいで すね。
앞에 분이랑 똑같죠.
でもあそこも激しかったんですけどね。
いよいよ犯行現場に近づく西川さん。
苦しいですからね。
うん。
胸苦しさを訴える彼女。しかしそれ以上の異変はなかった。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뭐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주작 아니냐 뭐 이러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이 영상 자체가 굉장히 예전 영상이기는 해요. 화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좀 최대한 좀 예쁘게 갖고 오긴 했는데, 자, 이 나미상이라는 분도 앞부분에 뭐 나미상이라는 분이 계셨나 봐요. 근데 그분 영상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즈미상이랑 니시카와상이랑 이렇게 두 분이 갔는데 이 분이 걸으시면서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이 가슴이 답답하다, 가슴이 아프다 이러시고 이분은 막 갑자기 격렬하게 막 우시기까지 하시고 너무 아프다 그러고, 그리고 또 두 번째 니시카와상은 약간 좀 이제 가슴이 약간 울렁거리고 너무 막 심장이 막 두근거린다, 심장의 파동이 너무 빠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우리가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그래요. 물론 이거는 과학적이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안 믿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가슴이 아프다라고 했던 부분이 두 군데였어요. 그래서 뭐 여기도 격렬한데 저기도 격렬해요. 근데 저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래요라고 했던 경우에는 뭐 우리가 어떤 상상을 해볼 수 있느냐? 첫 번째 부분에서 어딘가가 칼에 찔렸고 두 번째 가는 길에 뭐 끌려간 걸로 보이죠. 그러니까 저쪽에서 가슴을 찔렸고 여기서 뭐 또 한 번 어떤 사건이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 오두막, 이게 지금 오두막이 없어졌거든요. 여러분, 오두막이 있는 장소예요. 오두막이 있는 장소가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그 범행 장소로 갖고 왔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뭐 탁 트인 데서 죽은 거냐라고 하시는데 오두막이 원래 있었는데 사라졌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갖고 찔려서 끌려갔었어요. 6조 있는 방에서 8조에 있는 방으로 이렇게 시체가 피가 질질질 끌려간 자국이 그 오두막에 피자국으로 이렇게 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정확하게 그거를 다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심장이 아파요. 근데 여기도 아프고 여기서도 아프고 이 근처인 것 같은데 라면서 말을 하죠. 그런데 이제 이 두 분이 함께 이제 같은 반응이요. 같은 장소에서 같은 반응을 말했어요. 두 분 다 심장, 이 상반신 부분을 잡고 이렇게 하셨는데, 진짜 영매사 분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진짜 영매사 분을 이곳으로 모시고 가요. 자, 그분이 어떤 반응을 일으키셨을지 저와 함께 보실게요.